말벌이의 마지막 이별. 여기 말벌이가 갔습니다.
야, 벌 다 숨었다.
자, 여기에 장수말벌이 살았었고요. 아직은 없지만 나중에 더 생길 것 같습니다. 너무 무섭고요. 이거는 그 녀석의 마지막 보금자리였다고 합니다. 그것도 저기 여왕벌이었어요!
이쪽으로 잡았어요!
다행히 경비 아저씨가 와서 저 녀석을 발로 죽였지만 다시 또 나타나면 우리가 그냥 죽을지도 모릅니다. 아까 그리고 바, 말 벌도 그냥 벌을 그냥 벌도 있었는데 이게 여왕벌이 혼자 집 나가가지고 지금 집을 지은 거거든요. 근데 하필이면 이 안에 애벌레와 알이 있었습니다. 저 녀석은 대체 왜 여왕벌이었을까요? 그 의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벌의 이 벌의 마지막 생은 땡땡이다. 그 중에 알맞은 답을 말해보세요. 정답은 따로 있어요.
뭐야, 사격하는 거야?
끝.